안녕하세요. 역사를 사랑하는 청년 정입니다. 일단 오늘은 선수권대회 이제 마지막 날이고, 저는 이제 사백 미터가 아니라 이백 미터 하나 앞두고 이제, 어, 남겨둔 참인데, 오늘은 열 시 반에 경기가 있어서 일단 아침 여덟 시 반에 왔는데 지금 몸 풀기 시작하고 이제 바로 준비하고, 이따가 아마 뭐 시상식 같은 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하고 이제 갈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안 남아서 바로 좀 훈련하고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제 백 미터 뛰고 오늘 지금 약간 이제 스파이크 신고 제대로 뛰어보려고 하는데, 아, 정강이가 너무 아파서. 원래 오늘 이백 미터 목표가 예, 전국체전 결선 팔 등 하신 분이 이십구 초 정도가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진짜 삼십 초까지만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지금 삼십 초 생각하려고 했는데 이게 삼십 초 문제가 아니고 진짜 마지막에 걷지만 않으면 진짜 다행일 좀. 이따가 일단은 조금 참고 어차피 마지막이라 생각하고, 기록 측정이 일단 저는 메인 목표이기 때문에 꼭 삼십 초가 아니더라도 어, 넘어설 수 있는 어떤 목표를 만드는 거, 일단 거기에 이제 약간 의의를 두고 좀 뛰어보려고 합니다.
남자 고등학교 오천 미터 티 오십사. 남자 일반.
아, 일단은 지금 이제 이백 미터 끝나고 온 상황인데, 어, 아, 처음에 진짜 뛰기 전에도 계속 얘기를 했었지만 저 정강이 진짜 허벅지 거의 쥐날 정도로 너무 아팠거든요. 근데 내가 아까도 그 생각을 했어요. 어차피 뛰기 시작하면은 이게 아프다라는 느낌 없이 진짜 그냥 뛰게 돼서, 아, 어차피 또 뛰면 그냥 뛰겠지 하고 그 생각으로 들어갔어요. 그리고 진짜 한 오십 뛰었나? 오십 하고 이제 코너 들어가서 이제 직선 들어가면서 아, 완전 진짜 그 별 생각 아무 생각도 없었고, 거기서 또 아, 나 지금 생각, 생각이 딱 들기 시작하면서 지금 자세 잡아야지 그 생각이 든 거예요. 결과적으로는 지금 현재 아, 이십팔 초 영칠 나왔고요. 어, 사실 저는 이게 잘 뛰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결선에 들어갈 정도고 이제 팔 등 안에 들어갈 정도다, 이 정도는 알겠는데, 아, 코치님도 딱 들으시고 오 하고 놀라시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감독님 말씀으로는 확실히 니는 백 미터보다 이백 미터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거리가 길어질수록 생각할 시간이 있으니까 그게 약간 저한테 맞다라는 느낌? 어쨌든 아, 재밌었습니다. 진짜 재밌었고요.
이제 다른 선수들 또 끝난 거 보고 이제 마무리하고 있다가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또 뭐 사실 이게 뭐라고 뭐가 대수라고 또 이렇게 하는, 네, 어, 이렇게 세 개 받았습니다. 세 개 받았고요. 뭐 진짜 한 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 뿌듯한 느낌도 있고, 아, 좋네요. 그래도 메달 가져가는 게 있어서 진짜.
자, 정시성 씨, 하수학 씨.
소감 한마디.
네, 망쳤습니다.
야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선수까지 다 이제 경기 마쳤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건데, 아, 뭐 아쉬움도 많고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좀 만족스러운 대회 기록이긴 했지만, 아, 다음에 더 좋은 그런 기록으로 만들 수 있게 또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